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에서 거베라 스마트팜 기술개발 연구를 하고 있는 장희영 연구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베라 재배 특성과 스마트팜을 적용한 재배 방법 및 현재 진행 중인 연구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거베라의 재배 특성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베라의 원산지는 남아프리카로 비교적 서늘한 기후에서 잘 자라는 꽃입니다. 거베라는 최근 화색과 꽃의 모양 또한 다양해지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7월에서 8월 장마기에 집중호우와 연간 강수량이 집중되어 노지 재배가 어려우므로 시설하우스에서 재배해야 합니다. 거베라는 생육 온도가 낮아 겨울철에는 난방비가 적게 들고 연간 주당 수량은 4에서 50분 정도로 생산성이 높아서 연중 안정경영이 가능한 품목이기도 합니다. 거베라는 물을 좋아하면서도 싫어하는 작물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거베라가 좋아하는 토양은 비옥하면서도 배수가 잘 되고 통기성이 좋은 사양토 또는 양토가 좋습니다. 식양토와 식토, 사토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거베라의 뿌리는 1m 이상 깊게 뻗는 직근성이면서도 심근성 작물이기 때문에 토양 깊은 곳까지 충분히 경운하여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또한 습도가 높으면 역병과 뿌리썩음병이 발생하기 쉬우므로 지하수위가 높은 곳은 피하거나 배수관을 설치하여 지하수위를 낮추어 주어야 합니다. 네덜란드에서는 7월에 정식하여 1년 동안 채화를 하고 다음에 다시 정식합니다. 이것은 겨울에 꽃을 집중적으로 출하하고 2년차에 잎을 따는 적엽 노동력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한 번 심으면 3년에서 4년 정도 재배하며 채화하는 작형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4월에서 6월에 묘를 구입하여 정식하면 8월에서 10월부터 출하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름에는 30도 이상 고온기가 길기 때문에 작물의 생육이나 꽃이 변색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온기에는 30% 정도 차광 재배를 권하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야간 온도를 11도에서 13도씨, 주간 온도를 14에서 17도씨로 유지하도록 합니다. 거베라 수확 시기는 가운데 통상화의 수술이 2에서 3줄 정도 됐을 때 적당합니다. 이보다 빠르면 쉽게 시들고 이보다 늦으면 꽃을 볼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거베라 스마트팜 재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토경재배와 수경재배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베라는 한번 정식하면 3년에서 4년 연속 재배를 하기 때문에 토양에서 재배 시 연작장애와 품질 저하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안정생산을 위해서는 수경재배 기술 확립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거베라의 수경재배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지난 3년간 적정 배지와 베드 규격을 설정하는 연구를 수행하였고, 올해부터는 양액 관리 기준 설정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수경재배에 주로 사용되는 코이어칩, 펄라이트를 단용과 섞어서 사용했을 때 어떠한 배지에서 생육이 우수한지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코이어칩 배지에서 생육이 우수하고 절화 수량이 펄라이트보다 10% 정도 많았습니다. 다음은 베드 규격에 대한 연구입니다. 보통 농가에서는 일반 25cm 스티로폼 상자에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관행 재배와 통으로 길게 연결된 박스를 높이별로 제작하여 재배하였습니다. 그 결과 깊이 35cm 베드에서 관행 박스보다 28% 정도 수량이 많았습니다. 현재 진행하는 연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3년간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35cm 베드에 코이어칩 배지를 사용하여 일사 비례 제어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올해 5월에 묘를 정식하고 활착이 잘 되어 시험 처리를 해도 문제가 없다고 판단된 7월 말부터 시험 처리를 시작했습니다. 이 연구는 생육 단계별 적정 누적 일사량 기준을 설정하기 위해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내부 일사량, 즉 식물이 받게 되는 햇빛의 양을 기준으로 일적 누적 일사량에 도달하면 양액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잡아놓은 일사량 기준은 100, 150, 200줄입니다. 이 연구의 목표는 생육 단계별 적정한 양액을 공급하게 되면 양액의 불필요한 공급량은 절감되어 경영비 또한 절감되고 작물의 생육은 좋아지기 때문에 채화량이 늘어나 농가에서 편리하게 재배하고 소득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거베라가 좋아하는 근권 온도는 18에서 20도씨입니다. 실제로 여름에 근권 온도가 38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은 거베라 생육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처리구는 상시로 온도를 맞춰주는 처리구, 양액이 들어갈 때만 온도를 맞춰주는 처리구, 기존 관홍 재배 세 처리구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경영비와 채화량을 비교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꽃의 모양과 색상으로 점점 더 많은 소비자들이 사랑해주고 있는 거베라, 이런 스마트팜 재배 기술로 농가의 노동력은 절감되고 생산량은 늘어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이 외에 궁금하신 점은 구미스마트농업연구소로 전화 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